따르릉 따르릉 깨어나세요. 우리 엄마 국수 삶을 때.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간단 비빔국수를 하겠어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별미예요. 으시시하게 추울 때도 국수를 사왔어요. 제가 국수 삶을 거고요. 이거는 묵은지, 이거는 열무김치, 오이, 양파, 마늘. 비빔국수에 꼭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매실 액기스예요. 몽근 고춧가루, 그다음에 참기름. 지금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배추김치가 있죠? 여럿이 많이 먹으려면 많이 해야 되지만 2인분 기준으로 할게요. 묵은지를 바르게 놓고 이렇게 썰면은 무채처럼 채가 되잖아요. 채를 썰어주는 겁니다. 국수 불을 켜놓을게요. 그다음에 묵은지 국물을 꽉 짜주세요. 접시다 담아놓고요. 오이를 채를 썰어주세요. 열무 비빔국수나 배추김치 국수나 똑같아요. 재료는 들어가는 게 김치만 이제 열무하고 배추김치하고 다를 뿐이지 다 모든 재료는 똑같아요. 오이는 안 넣어도 돼요. 양파하고 마늘하고 매실하고 김치만 있으면은 비빔국수가 돼요.
매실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물엿. 근데 물엿으로 하면 맛이 없어요. 매실을 해야 건강에도 좋고 맛있어요. 마트에서 한 병 사다 놓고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쓰면 두고두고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양파도 잘게 채 썰어주세요. 매우니까. 양파는 하나에서 반 개만 넣으면 돼요. 상추도 있으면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상추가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네, 저는 있어가지고 별도로 썰어주시고요. 아까 썰어놨던 김치를 국수물 끓기 전에 양념을 할게요. 양파 절반을 넣어주시고요. 오이 절반 넣어주시고 마늘 한 수저 넣어주시고 고춧가루예요. 넣어주고 참기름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매실이에요. 3숟가락 넣어주세요. 손으로 묻혀주세요. 국수를 넣겠습니다. 이 정도 딱 지면 1인분이에요. 넉넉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더 넣어주시고요. 지금은 4인분 기준으로 할 거니까 4개를 넣을게요. 이렇게 넣고 또 이렇게 반대로 넣는 거예요. X자로 4개. 그러면 절대 안 붙어요. 저어주세요. 국수가 팍팍 끓으면 찬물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국수가 잘 익어요. 춤을 추듯이 막 끓어요. 그러면은 찬물을 한 컵을 투하를 하는 거예요. 이제 막 끓죠? 여기다 부어줘요.
끄는 게 또 잠깐 멈췄잖아요. 이렇게 저어줘요. 한 번 더 팍 끓고 나서 건지면 돼요.
야, 불겠다.
야, 엄마가 장사가 몇 년이냐. 투명해지면은 이제 익은 거야. 봐요. 속에 하얀 밀가루가 없죠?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붓는 거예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따르릉 따르릉 깨어나세요. 우리 엄마 국수 삶을 때. 국수 봐봐요. 투명하게 삶아졌죠?
안 불었어요?
안 불었어요. 이렇게 헹군 다음에 1인분씩 딱 건져 놓는 거예요. 이렇게. 다 건졌어요. 4인분이죠? 2인분은 열무, 2인분은 배추김치 국수를 할게요. 열무김치도 또 별미이고 맛있잖아요. 열무도 짜주세요. 너무 꽉 짜지 말고 너무 많이 짜도 맛없어요. 열무는 국물에서 또 맛이 나와요. 배추하고 달라가지고. 이 정도 됐죠? 여기다가도 똑같은 양념을 다 넣는 거예요. 양파, 오이 넣어주시고 마늘, 매실 3개, 참기름, 고춧가루 한 수저 반 넣고 조미료는 일절 안 들어가도 돼요. 냄새만 맡아도 맛있게 나요. 지금 열무국수부터 해볼게요. 두 묶음을 넣는 거예요. 아까 1인분씩 건져놨었죠? 비벼주는 거예요. 김치가 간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고추장을 넣으면 텁텁하고 빨리 질린다. 다 먹기 전에 물리거든요. 이거는 고춧가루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요.
맛있다.
여기다 담아놓을게요. 열무 비빔국수예요. 여기다가 아까 제가 상추 썰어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넣고 참깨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열무국수 완성이에요. 열무 비빔국수 할게요. 아니요, 배추김치. 내 나이가 되면 그래요. 배추김치 국수예요. 이것도 다 똑같은데 이렇게 1인분씩 감아주세요. 감아주시고 이것도 1인분 감아주고 여기다가 양념을 올려주세요. 금방이죠. 아주 초간단이죠. 최고로 빠른 비빔국수예요. 그다음에 여기도 상추를 올려주고 오이 좀 있으면 오이도 좀 올려주시고 참깨 뿌리고. 어때요? 국수도 보이고 떡녀도 보이고. 여러분도 만들어 보시고요. 열무 비빔국수, 배추김치 비빔국수 고추장 넣지 마시고 한번 만들어 먹어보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